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 밖에 자라는 나무들, 식물들 뿌리에 멀치 주는 작업을 해보려고 합니다. 이 멀치는 밖에서 자라는 그 식물들 뿌리를 덮어주는 그런 그 역할을 하는 게 멀치인데요. 멀치에는 정말 다양한 종류들이 많이 있습니다. 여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red mulch, black mulch, brown mulch, 이 색상도 다양하고 또 소나무를 갈아서 만든 멀치 종류도 있고 또 참나무 이런 각종 다른 나무들을 갈아서 만든 그 멀치들도 있는데요. 또 멀치를 곱게 갈은 멀치도 있고 좀 굵게 갈은 멀치도 있고 그 멀치 색상도 다양하고 또 종류도 다양하고 제가 이렇게 보니까 멀치 종류가 한 20여 가지가 넘을 정도로 아주 다양하고 많은 멀치들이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이 밖에 그 식물들에게 매년 해마다 이렇게 그 뿌리들의 그 멀치를 덮어주는 작업을 오늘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오늘 이 멀치 주는 작업을 해보려고 하는데요. 제가 오늘 이 멀치를 자르고 멀치 주는 작업을 해보려고 합니다. 오늘 또 봄인데 밖에 날씨는 꽤 좀 많이 쌀쌀하고 좀 밖에 기온이 찹니다. 여기 이렇게 땅에 보시면 지금 이 상태가 매년 이렇게 멀치를 이제 이 식물들에게 이렇게 뿌려주는데요. 1년이 지나고 나면 이렇게 멀치들이 이제 부서지고 이렇게 달라지기 때문에 멀치 작업을 하는 건데요. 지금 이제 여기 가운데는 그 백합처럼 릴리 종류 꽃이 나고 있고, 지금 이 멀치를 해마다 주고 나면 이렇게 또 멀치들이 이렇게 떨어지고 하니까 지금 이 세덤을 이렇게 덮어 가열에 이렇게 심어 놓으시면 멀치들이 떨어지는 그런 걸 방지도 해주면서 또 이렇게 밖에 경관도 꾸며주고 해서 이렇게 밖에 많이 그 다른 멀치, 저기 세덤 종류들이 있습니다. 멀치를 이렇게 뿌리들에 주게 되면 그 땅에 수분 조절도 되고 또 이 멀치들이 자연 1년 동안에 걸쳐서 그 땅에 이렇게 덮여 있으면서 잡초 방지도 됩니다. 그래서 잡초 방지도 되고 또 이 멀치들이 계속 썩으면서 자연 그 퇴비가 되면서 그 자연 좋은 그 박테리아 균들이 형성되면서 나무에게 이렇게 뿌리에 좋은 그 유익한 그 균들을 발생해 주면서 좋은 그런 그 역할을 해주고요. 또 이렇게 좋은 그 경관을 보게 해주니까 또 미적으로도 보기도 좋습니다. 그리고 이 멀치가 이렇게 덮고 있음으로써 잡초들은 많이 방지가 되고 또 이렇게 그 여름에나 겨울에 이렇게 멀치들이 땅을 이렇게 덮어줌으로써 습도 조절, 수분 조절 이런 데 그 많은 도움을 주는데요. 그래서 결국은 이 나무들을 갈아서 다시 자연한테 돌려주는 그런 그 역할을 하는 셈이 됩니다. 그래서 매년 해마다 이 자연에서 온 그 나무들을 갈아서 다시 자연한테 돌려주는 그런 그 역할을 하는 게 이 멀치들인데요. 이 멀치 색깔은 어떤 분들은 브라운 색깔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고 또 어떤 분들은 블랙 색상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고 이렇게 본인이 각 좋아하시는 색상을 선택해서 이렇게 나무 뿌리에 덮어주시면 잡초 방지랑 이런 데 굉장히 좋습니다.
이렇게 덮어주시면 1년 동안 이 멀치들이 서서히 이제 나무 뿌리에 거름 역할을 해주면서 결국은 자연에게 돌아가는 좋은 역할을 해주는 게 멀치들입니다. 네, 봄인데도 오늘도 조금 날씨는 좀 쌀쌀하게 추운 편인데요. 그래서 매년 봄에 많은 분들이 이제 정원 나무들의 멀치 작업을 통해서 이렇게 식물들이 잡초나 또 수분 조절, 온도 조절, 또 이렇게 멀치 작업을 끝내고 나면 1년 동안 이렇게 경관 보시기에도 좋고 또 이렇게 잡초 방지도 확실하게 해주면서 이 나무들이 서서히 썩으면서 결국은 퇴비 역할을 해줍니다. 그래서 오늘 멀치 작업을 봄이 돼서 밖에 있는 식물들에게 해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